잠언 삼 장. 주님을 경외함과 지혜. 내 아들아, 너는 내 가르침을 잊지 말고 너의 마음이 내 계명을 지키게 하여라. 그것들이 너에게 장수와 수명을 그리고 행복을 더해주리라. 자애와 진실이 너를 떠나지 않도록 하여라. 그것들을 네 목에 묶고 네 마음속에 새겨두어라. 그러면 네가 하느님과 사람 앞에서 호의와 호평을 받으리라. 네 마음을 다하여 주님을 신뢰하고 너의 예지에는 의지하지 마라. 어떠한 길을 걷든 그분을 알아모셔라. 그분께서 네 앞길을 곧게 해주시리라. 스스로 지혜롭다 여기지 말고 주님을 경외하며 악을 멀리하여라. 그것이 네 몸의 약이 되고 네 뼈의 활력소가 되리라. 네 재물과 네 모든 소출의 만물로 주님께 영광을 드려라. 그러면 네 곡간은 그득 차고 네 술통은 포도즙으로 넘치리라. 내 아들아, 주님의 교훈을 물리치지 말고 그분의 훈계를 언짢게 여기지 마라. 아버지가 아끼는 아들을 꾸짖듯 주님께서는 사랑하시는 이를 꾸짖으신다. 지혜는 생명의 나무. 행복하여라, 지혜를 찾은 사람. 행복하여라, 슬기를 얻은 사람. 지혜의 소득은 은보다 낫고 그 소출은 순금보다 낫다. 지혜는 산호보다 값진 것, 내 모든 귀중품도 그것에 비길 수 없다. 지혜의 오른손에는 장수가, 그 왼손에는 부와 영광이 들려있다. 지혜의 길은 감미로운 길이고 그 모든 앞길에는 평화가 깃들어 있다. 지혜는 붙잡는 이에게 생명의 나무, 그것을 붙드는 이들은 행복하다. 주님께서는 지혜로 땅을 세우시고 슬기로 하늘을 굳히셨다. 그분의 지식으로 심연이 열리고 구름이 이슬을 내린다. 주님은 너의 의지. 내 아들아, 신중함과 현명함이 네 눈에서 벗어나지 않도록 하여라. 그것들이 네 영혼의 생명이 되고 네 목에 아리따움이 되리라. 그러면 너는 안심하고 길을 걸으며 네 발은 어디에도 부딪히지 않으리라.
내가 누워도 무서워할 것이 없고 누우면 곧 단잠을 자게 되리라. 갑작스런 공포 앞에서도 악인들에게 닥치는 파멸에도 두려워하지 마라. 주님께서 너의 의지가 되시어 네 발이 덫에 걸리지 않게 지켜주시리라. 이웃사랑. 내가 할 수만 있다면 도와야 할 이에게 선행을 거절하지 마라. 가진 것이 있으면서도 내 이웃에게 갔다가 다시 오게 내일 줄 테니 하지 마라. 이웃이 내 곁에서 안심하고 사는데 그에게 해가 되는 악을 지어내지 마라. 너에게 악을 끼치지 않았으면 어떤 사람하고도 공연히 다투지 마라. 포악한 사람을 부러워하지 말고 그의 길은 어떤 것이든 선택하지 마라. 주님께서는 비뚤어진 자를 역겨워하시고 올곧은 이들을 가까이 하신다. 주님께서는 악인의 집에 저주를 내리시고 의인이 사는 곳에는 복을 내리신다. 그분께서는 빈정대는 자들에게 빈정대시지만 가련한 이들에게는 호의를 베푸신다. 지혜로운 이들은 영광을 물려받고 우둔한 자들은 수치를 짊어진다.